바다 쓰레기 문제는 동해안만의 일이 아닌데요. 지자체와 민간단체들이 주기적으로 쓰레기를 수거하지만 방파제나 테트라포드 등 접근이 어려운 곳은 치우기가 쉽지 않습니다. 제주도에서는 해양수산부가 이런 사각지대를 관리하기 위해 시범 사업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김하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테트라포드 위로 부표와 밧줄이 널브러져 있습니다. 가까이 가봤습니다. 페트병부터 스티로폼까지 테트라포드 사이사이가 쓰레기로 꽉 막혀 있습니다. 테트라포드 깊숙한 곳 구석구석에는 언제부터 쌓였는지 또 어디서부터 흘러왔는지 모를 쓰레기들이 가득 쌓여 있습니다. 추락사고가 잦은 곳이라 주민들은 치울 엄두도 못 냅니다.
무서워서도 못 들어가죠. 쳐다보고 만약 보물이 있어도 못 가 우리는. 그러니까 해녀분들도 위에 쓰레기밖에 치울 수 없고 이제 그것들은 이제 그 하시는 분들이 와서 청소를 해주셔야.
다른 방파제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겉으로는 깨끗해 보이지만 바위 사이사이 작게 부서진 스티로폼 알갱이가 가득합니다. 틈 사이 낀 밧줄을 힘껏 잡아당겨보지만 쉽게 빠지지 않습니다.
파도 파도 계속 나오니까 그게 너무 번거롭고요. 낚시 바늘도 나오고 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좀 위험도가 좀 높다고 생각돼요.
사각지대에 방치된 쓰레기 문제가 심각하지만 지금까지 제대로 된 수거와 실태 파악조차 안 됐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해양수산부가 올해 제주항 서방파제와 한수리 방파제 등 두 곳에서 시범 사업을 시작합니다. 전문 수거업체와 계약을 맺어 수거와 모니터링 등을 진행해 대상 구역을 전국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언제 어떻게 몰려오고 또 언제 어떻게 나가는지 또 어느 정도 쌓여 있는지 그 효과를 분석을 해서 그 지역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지 그런 전반적인 분석을 통해서 정책적으로 활용을 해서.
점점 심각해지지만 마땅한 해결책이 없는 해양 쓰레기 문제. 제주에서 진행되는 시범 사업이 새로운 대책 마련의 밑거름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NEWS 김하은입니다.